미국 주식 쉽지가 않아요. 아우, 종목도 너무 많아. 이 많은 종목들 다 공부하려고 하면 제가 봤을 때 이십 년도 부족할 것 같아요. 한두 종목씩 꾸준하게 일단 공부해 가보겠습니다. 비엘오엑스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 중에서 여기 보면은 갤럭시 디지털이라고 있어요. 육 점 오이 퍼센트 비중을 가지고 있는데 파이낸스 종목이에요. 분류가 또 이렇게 되네요. 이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사 점 육 billion? 아, 작아요. 작은 기업이고 직원이 오백이십 명. 네, 그로스 마진이 이 점 육사 퍼센트고 profit margin이 아직 영 점 영칠, 적자 기업이고요. 최근 들어서 내부자들이 좀 많이 팔았네요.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기관들은 오십팔 퍼센트, 이 퍼센트 정도 늘렸네요. 홈페이지 들어와 보니까 여기 ETF 같은 것도 있어요. 뭐 솔라나 ETF, 비트코인 ETF, 이더리움 ETF 막 이런 것들이 있어요. 아, 블록체인 인덱스, 인베스코 갤럭시 비트코인 이런 것들, 아, 이더리움, 솔라나, 패시브 투자 이런 것들도 있고요. 이런 펀드들도 있고, 아, 그래서 이런 펀드들도 이제 거래하고 이티에프도 거래하고 하는 그런 플랫폼 같아요. 운용자산은 백오십억 달러 정도 된다 하고요. 여기 보니까 이제 이티에프들이 쭉 나와 있네요. 챗 지피티에 물어봤어요. 예, 디지털 자산과 데이터 센터, 인프라, 예, 이런 분야에서 금융 테크 기업이라고 합니다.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는 플랫폼을 가지고 있나 봐요. 예, 그래서 스팟, 파생 상품, 예, 요런 거를 거래한다고 하네요. 예, 트레이딩도 할 수 있고 대출, 융자, 뭐 자산관리 이런 거 할 수 있고, 기관 대상 투자 자문 서비스, 그다음에 디지털 자산 펀드 운용, ETF 및 대체 투자 솔루션 제공하고, 그다음에 데이터 센터, AI 및 고성능 컴퓨팅 인프라 개발도 하고 있다. 팔백 메가와트 규모의 전력 인프라 구축도 했고, 그래서 갤럭시 디지털 같은 경우는 디지털 금융 서비스와 AI 시대를 겨냥한 데이터 센터 인프라 개발을 결합한 글로벌 테크 및 금융 기업이라고 해요. 갤럭시 온 사이트가 있다고 해요. 접속해가지고 거래가 되는 것 같아요. 미국에서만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갤럭시 온 crypto 해서 매수, 주요 암호화폐 매수 매도 가능하고, 주식 ETF 이런 것들 거래 가능하고, 이천 개 이상이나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갤럭시 온에서 할 수 있는 거, 캐시 보관할 수 있고, 암호화폐 트레이딩 할 수 있고, ETF trading 할 수 있고. 그럼 로빈후드랑 같은 플랫폼이야 물어보니까 예, 로빈후드와 비슷한 플랫폼이라고 해요. 주식 및 이티에프를 커미션 없이 거래할 수 있고, 주요 암호화폐를 매매, 보유할 수 있는 통합 투자 플랫폼이고, 예, 로빈후드의 기본 서비스 구조와 상당히 비슷하다고 하나요. 근데 생긴 지가 얼마 안 돼서 이 규모로 봤을 때 로빈후드는 이천십삼 년도에 생긴 거고, 이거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시월에 생겨가지고 아직 거래 규모 같은 경우는 파악이 어렵다고 합니다. 똑같이 로빈후드랑 똑같이 주식 ETF, 암호자산 거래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능적으로는 로빈후드하고 비슷한 통합 플랫폼이다. 거래대금 시장 규모는 아직 로빈후드 수준에 비해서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작고 공식 순위 자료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로빈후드, 코인베이스, 소파이 등 이런, 이런 주요 경쟁자라고 하네요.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업체인가 보네요. 아, 미국의 업체들도 많아요. 이런 것들. 그쵸? 선수들은 어떻게 보는지 보겠습니다. 열네 명이나 분석했네요. 이 작은 회사인데 strong buy 해라. 로우 타겟을 와, 일 년 후에 로우 타겟도 지금보다 높아요. 팔 점 삼 퍼센트 위로 갈 수 있다고 하고, average target 같은 경우 백삼 퍼센트, 와, 사십팔 주고 있어요. 하이 타겟은 육십 주고 있고 백오십 퍼센트 오른다고 합니다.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그닥 매출이 증가세가 그렇게 크진 않네요. 근데 매출 규모가 와, 엄청나네요. 매출이 육십사 billion이야. 이십육 년도에 육십일 billion, 이십칠 년도에는 칠십육 billion. 와, 이 금액이 장난 아닌 거예요. 이 정도면 육십사 billion 하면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구십조 되는 거예요. 구십조. 구십조의 매출이 발생하는 거예요. 엄청납니다. 이천이십팔 년도 되면은 백사십 billion 하면 이 금액이 이백조 되는 거예요. 이백조. 엄청난 거예요. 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이십오 년도 적자 영 점 삼칠, 이십육, 이십칠, 영 점 이삼, 일 점 공오로 흑자 전환한다. 와, 그러면은 이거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로빈후드 엄청 올랐잖아요. 바닥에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익이 나버리면 매출도 막 이렇게 육십일 billion, 칠십육 billion에 이렇게 이피에스가 흑자가 되면 어, 많이 올라갈 수 있어요. 내부자들은 오월, 유월, 팔월, 시월 달에 좀 많이 팔았어요. 근데 여기 보니까 십일월 달에 좀 샀어요. 좀 빠지니까, 주가가 좀 빠지니까 산 것 같아요. 심플리로 와보면 타겟 프라이스 구십구 퍼센트 더 올라간다고 합니다. 일 년 후에 사십칠 주고 있어요. 열한 명이 분석했네요. 미래성장 매출은 이십구 점 팔 퍼센트 늘어난다고 하고, 이익 성장은 좀 줄어든다고 하네요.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 이피에스 성장은 마이너스 육십일 퍼센트. 이피에스 성장은 좀 안 좋아요. 예, 현재 지역이 매출은 쭉 올라가는데 예, 이십육 년도에 좀 평행 치다가 이십칠 년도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이피에스는 좀 빠졌다가 다시 올라간다고 하고요. 부채가 좀 많네요. 사 점 오 billion. 부채가 좀 많아요. 사 점 오 billion. 부채는 잘 갚지 않는다 나와 있고, 예, 이자 지급은 잘하고 있다. 현금성 자산이 녹색이에요. 예, 녹색. 현금이 한 이 정도 있다고 해요. 현금성 자산은 일 점 구 billion 정도 있다고 하네요. 우리나라 돈으로 환율 천사백칠십 원 하면 이조 팔천억 정도 있는 거예요. 이조 팔천억. 와, 많은 거예요, 돈. 최근에 들어서 십일월 달에는 조금 샀다고 하는데 큰 의미는 없고요. 야, 여기 최대 주주들이 다 늘렸네요. 일 번 선수, 이 번 선수, 삼 번 선수 여기 보니까 많이 늘렸어요. 십오 점 오 퍼센트, 여기 구백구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여기 십칠 퍼센트, 칠십삼 퍼센트 전체 다 늘렸네요. 블랙락도 막 사십구 퍼센트나 늘리고, 모건 스탠리 같은 경우 칠십삼 퍼센트 늘리고. 아, 좋아요. 이거는 직원 수는 꾸준하게 계속 늘리고 있네요. 계속 성장하는 회사인가 봅니다. 주봉에 보면, 야, 이게 지금 여기 이십 년도에 올라갔다가 금리 인상으로 내려오고 다시 이제 전고점 돌파 하려다 실패했어. 음, 여기에서 이제 돌파하면 매물대가 없죠. 많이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삼각, 이렇게 삼각 수렴에서는 상승 확률이 칠에서 팔십 퍼센트. 어, 여기도 올라갈 확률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일 년 후에 타겟 프라이스 이 정도 위치 주고 있어요. 사십팔, 육십 요 어간에 만약에 여기서 지금 빠졌다가 지금 여기서 지지가 받는 것 같은데 여기가 지지받는 구간이 최고 매물대 구간이네요. 최고 매물대에서 이제 지지받고 있고, 만약에 이번에 돌파하게 되면 이 목표가까지 가는 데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비엘오엑스도 얘가 지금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현재 있어 보입니다. 이 로빈후드 초창기라고 하면 갤럭시 온이라는 플랫폼에서 실질적으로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그러면 어, 많이 오를 수도 있겠는데요. 어, 로빈후드랑 비슷하게 간다고 하면 같은 사업 모델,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그 모델을 따라하면 코인베이스하고 로빈후드 같은 게 많이 올랐죠. 어, 얘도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